네, 안녕하세요. 영화 인질의 감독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 저희 인질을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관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죠? 네. 아, 네. 진심이 느껴지는 <laughs> 멘트였습니다. 예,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인질은 이 최고의 배우님들과 그리고 여기 계신 <laughs> Hwang Jung Min 선배님, 지금 오늘 지방 촬영 때문에 못 오셔서 너무 아쉽다고 아까도 저한테 문자를 보내셨습니다. 네, 그분들과 함께 즐겁게 열정적으로 신나게 찍은 영화고요. 그 좋은 에너지가 여러분께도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고, 만약에 저희 영화를 좋게 보셨다면 이 주위 분들께 그리고 이 정보의 바다에 여러분들의 그 감상을 많이 많이 잘 좀 뿌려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인질이 200만, 300만 그리고 저희 이 배우분들이 더 많은 관객분들의 이 가슴에 영원히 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저희가 인질을 지금까지 수백 번 봤는데 볼 때마다 이 연기에 놀라고 이 눈빛에 놀라는 이 최고의 배우 김재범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질범 대장 김재범입니다. 정민이 형이 마치 욕을 할 것 같은 입모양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대한민국 영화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인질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김재범을 사랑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가시는 길에 혹시 손이 뭐 남으신다면 SNS에 또 이렇게 인질 재밌게 봤다 이런 글과 가족, 친척, 친구, 동료들에게 인질 봐라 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질에서 큐티 귀여운 뽀짝 용태 역을 맡은 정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 인질 즐겁게 촬영한 만큼 여러분도 그 즐거움 한껏 느껴졌을 거라 충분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많이 자리에 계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감개무량하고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와주신 분들 정말 돌아가시면서 네, 이 입소문 좀 많이 좀 내주시면 네, 살려는 드릴게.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질에서 반소연 역할을 맡은 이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많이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괴력 헐크 이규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늦은 시간까지 영화 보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오늘 돌아가시는 길 안전 귀가하시길, 저 같은 사람 만나지 않고 안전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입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